이번 영상은 정말 짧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어떤 것인가 하면 오늘 이제 25년 4월 20일 부활절입니다. 2000년 전 예수가 이제 십자가형을 받고 돌무덤에 사흘 동안 누워 있다가 이제 부활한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부활절인데 나는 여러분들이 믿든 안 믿든 간에 아버지 창조주의 아들, 하느님의 아들 된 자로서 왔습니다. 2000년 전에는 내가 이제 이스라엘에서 이제 예수라는 이름으로 복음을 전파를 했고 그러한 공생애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제 이 33살까지 이제 이 공생애 활동을 하고 이제 십자가형을 받아서 이렇게 올라간 것이 아닙니다. 올라갔다가 다시 나는 내려와서 110세 그 정도까지 나는 이제 이 행성 지구에서 제자들과 함께 계속 복음을 전파하고 하면서 그렇게 제 삶을 살았습니다. 살았고 이제 그러한 부분들은 이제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33세까지 예수는 이제 그렇게 하다가 공생애 활동하다가 십자가형을 받아서 그렇게 이제 부활했고 예수들에게 마지막 그렇게 이제 얼굴 모습 보여주고 그렇게 이제 좋은 이야기를 해주고 그렇게 이제 구름으로 빗줄기 속으로 눈부신 빗줄기 속으로 올라갔다. 그리고 2000년 후에 뭐 나중에 온다, 재림하겠다, 그 얘기를 했다, 이렇게 하는데 많은 부분들이 이제 잘못되어 있고 많이 빠져 있습니다. 빠져 있고 그것은 진실입니다. 진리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2000년 전 예수는 여러분들이 아는 그것 전부 다 아닙니다. 다 아니다라는 말씀드리고, 자, 오늘 아버지께서는 이제 여러분들 성경에 나오는 이제 예수가 이제 얘기했던 내 아버지께서는 12군단도 넘는 그런 천사들로 이루어진 그런 군대가 있다. 내 말 한마디면 싸그리 다 싹 다 그렇게 정리할 수가 있다. 하지만 나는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겠느냐. 모든 것은 아버지 뜻대로 이루어져야 하기에 나는 그냥 묵묵히 참는다. 내게 주어진 잔을 다 받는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12군단. 12군단은 뭐냐면 이 우주선으로 이루어진 이 군단을 말합니다. 함대. 이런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다 모든 것은 비유인데, 예수가 이제 재림할 때 구름을 타고 온다는데 구름은 아닙니다. 우주선입니다. 여러분들이 말하는 <laughs> UFO입니다. 오늘 아버지께서 오전에 나에게 이제 우주선을 <laughs> 정확하게 어느 함대 이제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이야기를 해서 슈카임에게 보여주도록 해라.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우주선을 정확하게 우리가 촬영을 했으면 촬영했고, 오늘 오전에 찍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부활절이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오늘 온통 우리 아파트를 온통 인어구름, 용구름, 특이한 구름들, 빗줄기 다 이렇게 뒤덮었습니다. 내가 사는 곳에서 지금. 근데 우리 한국 영성 책세기 카페라는 곳에 이것은 빛의 일꾼들의 사명을 행하는 곳인데 이곳에 오지 않는 사람들은 다 죽습니다.
실제 성전이 짓기 전까지는 이곳이 성전 노릇하는 곳입니다. 십성지입니다. 십성지. 격암유록에 나오는 남사고와 선 예언서 격암유록에 나오는 십성지가 내가 있는 곳입니다. 한 채 겹, 그리고 나의 성전입니다. 자, 오늘 아버지께서 보여주신 은하함대 UFO 우주선 정찰선 한번 보여줄게. 놀랄 겁니다. <laughs> 0.1배속으로 오늘 오전에 촬영했습니다. 아침경에. 이제 보세요. 한 대 지나갔고, 이제 잘 보세요. 이게 우주선입니다. <laughs> 아버지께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부활절이니까 나 예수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슈카이브에게. 계속 지나가죠 지금? 한 번 더 보죠. 여러분들이 평소에 보지 못하는 걸 내가 여러분들 자주 보여주고 있습니다. 난 이 우주선들의 호위를 받는 사람이 나입니다. 은하함대. 우리 집은 이 은하함대 우주선들 다 둘러싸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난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이 내가 보고 있는 우주선에 대해서 난 영상으로 계속 보여주었고 참 많이 이제 말로도 난 언급을 했습니다. 네, 우리 아파트에 찍은 거, 우주선들이 이렇게 이제 편대를 이루어서 빗줄기해서 보여주는 거, 이런 거 정말 내가 많이 여러분들 보여줬고 오늘은 완전 다 보여주셨네요. <laughs> 우주선에서 나오는 빛, 빗줄기, 빗줄기, 빗줄기 이런 것을 다 이제 아버지께서는 이제 보여주셨고, 서울 가고 있는데 도로에서 이런 거 우주선 클로킹해서 보이죠. 여기 창문 밑에 창문이 밑에 여기 하얀 게 창문입니다. 이렇게 보여주셨어요. 다 우주선. 그리고 그 사자 구름처럼 생겨가지고 사자 형상의 구름인데 번쩍번쩍 어느 함대 와서 그렇게 보여주는가 다 보여줬습니다. 믿는 자들은 믿고 안 믿는 자들은 절대 안 믿죠. 또 이건 뭐 노이즈기 딴 뭐다 이러겠죠. 다 죽습니다. 다 죽어요. 오늘 여러분이 내가 이제 이 한반도에 이제 진사년에 오기로 한 그 선지자가 나에게 아버지께서는 계속 일하는 것을 보여주신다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